이 흥을 좋아하고 쉽게 하면 흥이라고 하면은 예체능, 예술, 그리고 초다세, 5월에 초다세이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 직업이라는 걸 많이 흔들렸는데 자기 직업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으면 이걸로 금은 재산이 다 이 사람한테 손에 쥐어주는 사람.
네, 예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자, 오늘 제가 선생님께 또 한 분의 사주만 들고 왔어요.
또 요새 뭐 대세인 사람 중에 하나 넣었지.
<laughs>
<laughs> 제가 눈치로 먹고 산 사람이에요.
눈치가 빠르시네. 네.
네네.
91년생이고요.
91년?
네.
91년생이면은
양띠.
우리는 이런 거 따져야 돼.
그렇죠.
자, 91년 양띠.
음력 생일 5월입니다.
화려한 사주고 원래 무뚝뚝한 사람이고 5월생이기 때문에 조금은 외로운 사람. 부모 쪽으로다가는 한쪽이 조금 약하고 이 사람 같은 경우는 5월은 또 초다세라 재운이 늦게 발동해요.
네. 네.
재운이 발동하는 거는 27부터 37. 이때 재운이 다 들은 사람.
어.
그러니까 이 사람 사주만 봤을 때야 사람이 좋고 섬세하고 감수성이 예민하면서도 교과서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임용고시, 즉 쉽게 얘기하면 교사 같은 사람이에요.
아.
원래는.
음.
기미생이기 때문에 이 흥을 좋아하고 쉽게 얘기하면 흥이라고 하면은 예체능, 예술, 그리고 초다세, 5월에 초다세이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 직업이라는 걸 많이 흔들렸는데 자기 직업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으면 이걸로 금은 재산이 다 이 사람한테 손에 쥐어주는 사람.
네. 예. 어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주로다가는 이 우리가 예술인 사주면서도 예술을 하면서도 예술 선생님 사주.
네. 예술 선생님 사주네요. 어.
여기도 사업가가 같이 들어와 있어.
어. 어.
그러니까는 이 사람이 사주에 돈이 붙어 있어서 뭔가가 이 앞장서서 나가면서도 자기 끼를 발산을 하거든요. 이랬을 때 주변에서는 뭔가 모르게 이 사람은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한테 모든 걸 던져야 돼.
아.
아예 몸, 마음 뭐 이것도 있지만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재물적인 걸 안고 가는 사람이야.
네. 그럼 이 사람한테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건가요?
투자뿐만 아니라 모든 게 다 들어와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인기쟁이로 나오거든요. 혹시 인기쟁이 아니야? 제가 볼 때는 그 혹시 그 누구야?
제가
제가 텔레비 잘 안 봐요. 근데 그 트로트 가수 중에 그 임영웅 이런 사주 아니야? 제가 볼 때는.
<laughs> 선생님 맞아요.
아, 맞아?
<laughs> 임영웅 바로 미스터 트롯.
아, 임영옥이란다. 나는 근데 그걸 안 봐요.
<laughs> 네.
아픔과 가슴에 이런 한이라 그러잖아요.
네네.
이거를 분출하고 폭발하면서 이 사람이 모든 금전이나 재수를 37에는 꽉 쥐어요. 그걸로 인해서 사업적으로다가도 같이 갈 수 있다. 왜냐면 이분이 사주가 이쁜 게 이거네. 나도 사주를 오늘 처음 보거든.
네.
근데 이 사주가 가만히만 서 있으면 어떤 사람은 팬이 생겨도 그냥 와 하는 박수치는 팬.
네.
여기는 팬들이 먹을 걸 다 갖다 줘.
오.
아, 그러니까는 이분 사주에 돈복이 타고난 거야.
그동안의 돈뻥은 내가 크기 위한 돈뻥이고 27부터 시작된 돈뻥은 워밍업이라 시작된 게 딱 터진 게 7, 8, 9에 이분이 맥시멈에 들어섰지만 내년도 이분들이 이 세 분, 네 분 됐었던 것 같아.
음.
그 트롯 가수에.
네네네네네네네.
근데 특히 그분들 중에서도 이분만은 쭉 나간다. 근데 얼굴에 한이 많은 듯 감정적으로 많이 호소력이 있는 거는 이분이 살아온 삶이라는 게 있네요.
음.
그래서 한 번 가면 평생 가는 팬들이 들어오시거든요.
음.
맞지 근데 임영웅이.
그쵸. 맞아요.
그런 거야. 하여튼 뭐 어쩌라고.
네.
<laughs> 나보고.
<laughs> 그래도 다 이야기를 해주셔갖고, 그리고 또 바로 맞춰주셨어요. 사주를 풀다 보니까.
아니 근데 이거는 대중적이니까 저기지 쉽지.
음.
좀 어려운 걸로.
<laughs> 알겠습니다.
자만 교만.
그러면 다음에는 조금 더 어려운 사주.
아니야 미안해. <laughs>
<laughs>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
내가 끊어버렸지.
다음에 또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백화보술이었습니다. <laughs>
<laughs>